언제나 어디서 또 깊은 은혜 주님 항상 내 안에 계시. 오 주님, 오늘도 사랑하는 자녀들 주님 앞에 찬양하며 섰습니다. 두 손 들고 섰습니다. 찬양하며 섰습니다. 주여, 오늘도 사랑하는 자녀들 강력하게 만지시옵소서. 강력하게 만지시옵소서. 이 사랑하는 자녀들 오늘도 강력하게 만지시옵소서. 강력하게 만지시옵소서. 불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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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불러. 오 주님, 오늘도 강력하게 그 권능의 손으로 주님 부소서, 부소서, 부소서. 주님. 오야라바 샨다라바 산다라바 오늘 진리생 나는 오직 믿음으로 살리 주만이의 살리. 오 주님, 주님은 님은 길과 진리 생 나는 오직 믿음으로 살리 주만이의 살리. 오야 모시아바바 카야마사야마스 오야마스야마바바바바바 오야마스야바바바바 불러 주여 올라야 바바바바바바. 성령이여 성령이여 성령, 그 권능의 불로, 은사의 불로, 그 은혜의 불로, 치료의 불로, 믿음의 불로, 소망의 불로, 사랑의 불로, 찬송의 불로, 기도의 불로. 오야마사야마파야마스야마바바바바바바바. 오 오직 예수 주님만이 나의 삶의 이유. 오직 오 예수, 오 주님, 오 주님, 예수만이 나의 삶의 이유. 오직 예수 주님만이 나의 삶의 이유. 오 주님, 주 앞에 나 엎드려 주만 간절히 원해 주 계신 곳 나 바라봅니다. 오 주님, 주님을 의지합니다. 주님을 찬양합니다. 주여, 오 주여, 오 야라바바바바스, 오 야라바 샨다라바 샨다라바 산다라바 산다라바 산다라바.
오 야마시야마바바 야마스 오 야마시야바. 오 주님 부소서 더 강력하게 부소서. 불러 바바바바바바바바바바. 오 야마시야마바바 야마시야바바바바바. 오 주님 어디 있어 크고 깊은 은혜로. 오 주님 사랑합니다. 주님 찬양합니다. 주여 주님 난 주님 오늘 오늘 영원히 한결같이 함께 하시네. 오 주님 오직 예수 주님만이 나의 삶의 이유. 오직 예수 주님만이 나의 삶의 이유. 오 야라바산다라바산다라바스 오야바사야바바바바바. 성령님 부소서 더 강력하게 부소서. 주여 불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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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마사야마바바바바바바. 오야마사야바바바바바바바. 오야바바바바바바바. 성령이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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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성령. 오 성령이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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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성령. 오 주님 감사합니다. 오 라야 카라바바바바. 오 라야마시야바바바바바. 바야마시야바바바야마시야바바바바. 오 야마시야바바바바 파야마시야바바바바. 오야사야마사야마사야마. 오 주님 주님 감사합니다. 더 부으소서 부으소서 주님 더 강력하게 만지시옵소서. 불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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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불러. 오 주님 오직 예수만이 나의 삶의 이유. 오직 오 주님 수 주님만이 나의 삶의 이유. 오 주님 직 예수 주님만이 나의 삶의 이유. 오직 예수 주님만이 나의 삶의 이유. 할렐루야. 감사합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laughs> 우리는 매주마다 처음 불러봐도 <laughs> 하나님 성령이 붙들어서 엄청나게 여러분 잘 부르세요. 할렐루야. 이것 하나님 주신 특별한 은총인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에, 오늘은 예수님이 전하신 천국 복음 음, 말씀, 에, 후거되는 남자와 추수되는 여자, 이런 말씀을 성령님의 인도로 강해를 받겠습니다. 어, 오늘 사도 바울이 증거한 이 고린도전서 오 장 일 절 오 절 말씀에 너희 중에 심지어 음행이 있다함을 들으니 그런 음행은 이방인 중에서도 없는 것이라. 누가 그 아버지 아내를 취하였다는도다. 그리하고도 너희가 오히려 교만하여져서 어찌하여 통한히 여기지 아니하고 그 일 행하는 자를 너희 중에 쫓아내지 아니하여 내가 실로 몸으로 떠나 있으나 영으로는 함께 있어서 거기 있는 것 같이 이런 일 행한 자를 이미 판단하였노라. 주 예수의 이름으로 너희가 내 영과 함께 모여서 우리 주 예수의 능력으로 이런 자를 사탄에게 내주었으니 이는 육신은 멸하고 영은 주 예수의 날에 구원을 받게 하려 함이니라. 자, 오늘 이 말씀은 사도 바울의 마지막 때에 아들과 종을 추수하는 영적인 음, 추, 추수할 수 있는 깊은 말씀을 이 말씀 안에다가 담아 놓았어요. 그래서 우리가 점점 더 이제 하나님의 말씀, 깊은 말씀을 알아야 되고 하나님 마음을 깨달아, 깨닫게 되어야 이제 우리의 몸도 또 우리의 마음도 모든 것이 다 새 언약의 말씀으로 바로 입혀지게 되는 거예요. 할렐루야. 오늘 이 말씀 가운데 일 절에 사도 바울이 전하는 이곳에 모여있는 무리들 가운데 자, 아비의 아내를 취한 그런 음행을 했던 자도 있었는데 그 자에 대해서 사도 바울이 질책을 하고 있는데 이 아비의 아내를 취했다 함은 야곱의 첫 아들 장자 르우벤이 자기 아버지의 아내 빌하를 간통하는 사건이 있었어요. 이스라엘이라는 것은 장차 이 땅의 제사장 나라의 조상인데 이스라엘의 그 열두 지파의 자손들 가운데 이런 일에 대한 것들을 사도 바울이 지금 경계해 주는 말씀이에요. 자, 르우벤은 열두 지파 중에 장자의 자손으로 택해졌는데 그 사건을 통해서 이제 르우벤이 이 장자의 직분이 기록되지 못하고 유다 족속이 장자의 직분으로 세워지게 됩니다. 이건 역시도 하나님의 의를 이루는 유다 지파 가운데서 이스라엘의 다윗을 예비하셔서 그 다윗의 위로해서 메시아가 오시기 위한 하나님의 계획이 바로 그 안에 담겨져 있었던 거예요.
그래서 이 땅에서 사실 르우벤이 자기 아버지의 아내를 간통했지만 그것 또한 이스라엘의 넷째 아들 유다에게 의가 있었기 때문에 그 일이 일어나기를 하나님이 허락하셨던 거예요. 자, 그런데 이 고린도 교회 안에서도 이런 일이 발생을 했는데 사도 바울이 이 절에 너희가 오히려 교만하여져서 어찌하여 통한히 여기지 아니하고 행한 자를 너희 중에 물리치지 아니하느냐 이랬는데, 너희는 이스라엘 자손같이 율법 아래에 있기 때문에 너희가 그런 일을 행하는 것을 보아도 물리치지 아니하고 머물고 그곳에서 그들을 그 일을 권면하고 그 말을 듣지 않을 때는 그를 내쫓아야 되는데, 그냥 너희들이 물리치지도 아니하고 같이 함께 있는데 그것은 교만해져서 그렇다, 그런 말을 하고 있어요. 그 말은 무슨 뜻이에요? 너희가 아직은 율법 아래에 있다는 말씀이에요. 복음으로 말미암아 너희가 거룩한 증인이 되지 못했다는 거예요. 그것은 지금 그것을 사도 바울이 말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삼 절에 내가 실로 너희와 함께 있지 아니하고 몸으로 떠나 있으나 영으로 함께 있어 거기 있는 그 같이 이 일을 행한 자는 이미 판단하였노라. 그래서 여기서 영으로 이라면은 이 영은 뭐예요? 자, 사도 바울이 사도 바울에게는 성령이 임했는데 그 성령은 예수님이 전해주신 천국 복음 새 언약의 말씀, 할렐루야. 그 말씀으로 함께 있지만 거기에 있는 것 같이 이 일을 행한 자는 내가 판단을 했는데 무엇을 판단했느냐 하면은 그는 아직 거룩한 성전으로 세우지 못한 것을 알았는데 주 예수의 이름으로 너희가 내 영과 함께 모여서 우리 주 예수의 능력으로 이런 자를 사단에게 내어 주었느니라. 그랬어요. 여기서 간통했던 그 자를 사단에게 내주었다는 거예요. 예수의 능력으로 이런 자를 사단에게 내어주었는데, 자, 이것은 범죄를 저지른 이 르우벤같이 육신은 멸해지지만 그 영은 주 예수의 구원의 날에 뭘 받게 하기 위함이라고? 주 예수의 날에 구원을 받게 하기 위함이다. 할렐루야. 이 말은 굉장히 지금 여러분 어려운 말이에요. 자, 일반적으로 생각하면 그런 범죄를 저질렀으면 그는 내쫓아서 이미 사단의 밥이 되어가지고 구원을 받을 수 없는 백성인 거예요. 그런데 야곱의 이 첫 아들인 르우벤이 그런 범죄를 저질렀는데 하나님께서 르우벤의 자손 가운데 하나님의 종으로 택한 자들을 인도해 주신다는 거예요. 이 깊은 비밀이 바로 이 말씀 안에 지금 그 들어있는 거예요. 할렐루야. 그 안에 있는데 여기서 사도 바울이 뭐라고 말합니까? 주 예수의 이름으로 너희가 내 영과 함께 있다는 거예요. 이것은 예수님의 이름으로 죄사함 받는 세례를 주는 거예요. 할렐루야. 이것은 성령의 세례가 아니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죄를 사하는 세례다.
아멘. 그래서 예수의 능력은 뭐냐면은 죄사함의 능력인 거예요. 그 능력을 통해서 이는 범죄하였기 때문에 사단에게 그 육체를 내어주었지만 그 영은 예수의 날에 구원을 얻게 하겠다는 이 말은 무엇을 말하느냐 하면은 율법 아래에 있는 자들 가운데 여자의 남은 자손으로 구원해 주는 종의 구원에 대한 말씀을 지금 하고 있는 거예요.
아멘.
할렐루야.
아멘.
여기에서 말하는 영은 하나님의 자녀, 성령의 처음 익은 열매이지만은 사단에게 육을 내 멸하게 놔두고 영을 구원해 주는 것은 바로 예수님의 피로 씻어서 굵은 베옷을 입고 나오는 회개에 합당한 구원의 표를 얻는 하나님의 종들에 대한 구원을 지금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아멘.
사도 바울이. 그래서 우리는 이것을 깊이 이해할 수 있고 깨달을 수가 있는 거예요. 할렐루야.
아멘.
지금까지 우리는 영이, 아, 영 하면은 영의 무엇인지도 잘 몰랐는데 그 안에는 뭐요? 영 안에도 산영이 있고 생명 안에 살려주는 영이 있는데, 자, 이 영을 뭐라고 해서 영에 대한 분별력이 아직도 우리가 없었어요. 그런데 그러면 육신은 사단에게 내주었다 이랬는데 그 범죄를 저질러 가지고 내어주었는데 내어주었으면 뭐요? 사단의 자손 가인의 계보에서 나오는 사단의 이렇게 해로 멸망을 당하는 것이 아니고 그 영은 주 예수의 날에 구원을 얻게 하려 함이라 그랬는데 그것은 예수님의 이름으로 제사하는 세례로 이 말을 지금 사도 바울이 하는 거예요. 자, 그러면 우리가 분명히 알아야 되는 건 뭐예요? 하나님의 자녀, 하나님의 아들들의 열매는 그 육신은 사단에게 내주지 않아요. 오늘 하나님의 아들의 육신은 사단에게 내주지 않습니다.
아멘.
아시겠죠?
아멘.
오늘 사랑하는 여러분, 예수님의 육신, 예수님의 육신을 사단에게 내주었어요? 안 내주세요? 안 내줬죠?
아멘.
예수님의 육신은 뭐예요? 그분이 십자가에 돌아가시고 장사한 지 삼 일 동안 그 안에 무덤 안에 계실 때 그분이 부활하실 때는 그 무덤에는 예수님의 시체가 남아있지 않고 예수님의 죽은 시체가 사라져버렸다. 그리 돼 있어요.
아멘.
사라져버렸다는 것은 뭐예요? 예수님의 육체는 사단에게 내어주지 않았다는 거예요. 할렐루야. 그 말은 예수님의 육체는 종의 행체로 그분이 오셨지만은 그가 십자가에서 돌아가시고 부활하셔서 신령한 몸으로 살아나실 때는 그 몸이 온전한 신령한 몸으로 변화하셨다는 거예요.
아멘. 아멘.
신령한 몸으로 어떻게 되셨다고?
변화.
변화되셨다는 거예요. 그러면 예수님이 무엇이냐? 예수님의 몸은 우리와 똑같이 성경을, 성정을 가진 몸이신데 그분의 몸은 거룩한 성전이었다는 거예요.
아멘.
누구의 몸이?
누구의 몸이 거룩한 성전이었다고? 예수님의 몸이. 아멘.
아멘.
그 성전이었던 것은 왜 성전이 되었느냐? 자, 그분은 뭘 받으셨어요? 성령 세례를 받은 분이시기 때문에.
아멘.
무엇을 받은 분이시기 때문에?
성령 세례.
네, 성령 세례. 그분은 처음에 오셔서 율법 아래서 나셔가지고 율법의 계명을 따라 삼십 세가 되었을 때까지 자, 그렇게 사셨는데 요단강에서 뭐 하세요? 세례 요한을 통해서 물로 세례를 예수님 받으셨지요?
아멘.
그래서 예수님 물을, 물에서 올라오실 때 뭘 받으셨어요? 하늘 문이 열리면서 성령 세례를 받으셨다 이 말이에요.
아멘.
성령이 예수 머리에 기름 붓듯 하셨다고 했죠?
아멘.
받았을 때 그분이 아들의 명분으로 그때 세워진 거예요.
아멘.
그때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의 명분으로 세워졌다 이 말이에요.
아멘.
명분으로. 하, 할렐루야.
아멘.
그렇게 세워질 때 그분의 몸은 뭐요? 육의 몸을 가지고 있지만 그분은 성령, 이 성령 세례로 말미암아 그때 신령한 몸으로 변화가 돼버렸다 이 말이에요.
아멘.
자, 할렐루야. 그 몸 안에는 새 언약의 말씀으로 가득 채워져 버렸다 이 말이에요.
아멘. 아멘.
하늘의 비밀이, 이 천국 말씀이 가득 채워져 있었던 거예요.
아멘.
자, 그러면 그분의 몸이 십자가에 돌아가셔가지고 삼 일 만에 부활하실 때 그분은 뭐요? 성령의 처음 익은 열매가 되셨던 거예요.
아멘.
예수님이 성령의 처음 익은 뭐라, 뭐가 되셨다고?
열매가 되셨.
열매. 아멘.
아멘.
그분이 바로 부활의 첫 열매가 되셨다 이 말이에요.
아멘.
이 땅에서 예수님이 오셔가지고 부활하시기 전에는 육신의 몸은 다 죽었지만은 그 몸이 살아서 어, 나신 분은 오직 예수님 한 분이셨다고 성경은 그렇게 증거하셔요.
아멘.
그래서 그분이 살아나셔가지고 하늘 보좌로 들어가시기 때문에 자, 새롭게, 새롭고 산 길이, 구원의 길이 바로 열려진 거예요.
아멘.
그래서 하나님의 아들들이 그 예수님을 따라가지고 하늘 보좌로 들어갈 수 있는, 부활할 수 있는 바로 그 뭐요? 휴거가 될 수 있는 몸으로, 신령한 몸으로 부활하셨기 때문에 하나님의 아들들의 육체는 사단에게 내어주지 않는다. 지금 사도 바울이 그렇게 이, 이 말씀을 깊게 말씀을 하신 거예요.
아멘.
이해되신 분 큰 소리로 아멘.
아멘.
할렐루야.
아멘.
왜 안 내주느냐? 예수님이 자체가 말씀이신데 그 말씀이 뭐 하셨어요? 성육신하셔서 이 땅에 오셨죠? 그 말씀이 성육신의 이 땅에 종의 행체 사람의 몸으로 오셔가지고 화목 제물로 돌아가시고 그분이 하늘 보좌로 가실 때는 그분은 땅에서 난 분이 아니고 하늘에서 나신 분이에요.
아멘.
그분이 어디서 나신 분이라고?
하늘,
예수님이 어디서 나신 분이라고?
하늘에서.
하늘에서 나셨다 했죠. 할렐루야.
즉 예수님은 하늘에서 말씀으로 성육신하셔서 오신 분이다. 그래서 그분의 본향이 바로 하늘, 어? 하늘로 가시기 위해서는 그분이 반드시 이 새 언약의 말씀, 이 천국 복음이 임해서 그분이 새 언약의 중보자로 오셨기 때문에 그분의, 그분의, 그분이 아들의 명분으로 세워져야지만 신령한 보좌, 하늘 보좌로 들어갈 수 있는 첫 열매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 땅에 구원의 길이 열려진 거예요.
아멘. 아멘.
이 땅에 뭔 길이 열려졌다고?
구원의 길.
예, 할렐루야.
아멘.
그래서 예수님이 메시아가 되시는 거예요.
아멘.
만약에 예수님이 그 길을 열어주지 않으셨다면 메시아가 아닌 거예요. 왜냐하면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구원의 길이 열려졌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은 바로 성령의 약속을 받은 아브라함, 아브라함에게 약속의 씨로 주신 이삭의 예표가 되는 것이다. 이 말.
아멘.
자, 이삭의 뭐가 된다고?
예표가.
예수님이 이삭의 예표, 약속하신 아들이다 이 말이에요.
아멘.
그래서 성전산, 이 모리아산에 이삭을 하나님이 예비하셨듯이 예수님도 성전산에서 십자가의 화목제물로 이렇게 바쳐졌을 때 하나님이 예수님을 갖다가 삼 일 만에 부활시켜버린 거예요.
아멘.
그런데 그 예수님 안에는 무엇이 있으세요? 그 예수님 안에는 살리시는 영이 있었다 이 말이에요. 예수님 안에는 뭐가 계셨다고?
아멘. 살리시는 영이 계셨습니다.
살리시는 영이 누구예요? 보혜사 성령이제.
아멘.
오늘 우리 안에 계신 보혜사 성령님이다 이 말이에요. 그 살리시는 영, 성령은 바로 새 언약의 말씀, 영생의 부활을 일으키는 이 생명의 말씀이 가득해 있기 때문에 예수님의, 예수님의 이 의의 옷을 우리가 갈아입어야, 응?
아멘.
그분과 함께 우리가 연합을 이루는 성령의 약속을 받는 자가 되어지는 거예요.
아멘.
할렐루야.
아멘.
그래서 우리가 그리스도의 의의 옷으로 갈아입게 되는데 그분은 첫 언약의 선지자인 모세의 계명이 아니고 새 언약의 중보자로 오신 거예요.
아멘.
예수님이 새, 뭐로 오셨다고?
태어나게.
새 언약의 중보자. 아멘.
아멘.
그래서 예수님이 이 땅에 구원받지 못하는 백성을 구원시키는 새 언약의 중보자라는 거예요.
아멘.
왜냐하면은 하나님이 첫 언약은 뭐 하셨어요? 폐하셨다고 했지?
아멘.
첫 언약은 폐해버렸어요. 왜? 우상을 숭배하는 자들을 통해서 그 첫 언약을 폐하셨기 때문에 새 언약으로 오셔가지고 이제 구원의 길을 열어주시는 중보자라는 거예요. 그러면 예수님 안에 있었던 그 생명은 바로 하나님의 아들들이다. 오늘 우리는 누구 안에 있었어요?